안녕하세요. 하루한장입니다. 오늘도 스태프 그리기를 한번 해봤고요. 음, 오늘의 주인공은 음, 영화 전반의 액션을 총괄하고 계신 무술 감독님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음, 영화상의 후반부에 굉장히 큰 대규모 전투씬, 액션씬이 있는데 지금 이제 그 분량을 이제 저희가 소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술 감독님께서 굉장히 지금 고생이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뭐 다른 영화의 액션씬도 물론 어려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이번 액션씬 같은 경우는 다른 부, 부서들과의 협업도 필요하고 좀 최종적으로 씨지의 도움을 좀 많이 받아서 구현해야 하는 액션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무술 감독님께서 생각하는 그런 여러 가지 액션의 그 효과들이나 그런 설정들을 최종적으로 그것을 이제 다른 팀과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제한사항이 좀 있는 그런 편인 액션들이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술 감독님께서 무술팀과 배우들과 함께 이제 동영상 콘티도 만들어서 계속 그것을 공유하고 계시고, 또 그것들 기반으로 준비를 하고, 또 그것들을 최종적으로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어, 지금 노력 중인데, 여튼 말로나 그림으로나 표현하기가 좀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요소들이 있는 어, 액션을 지금 준비를 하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지금 무술 감독님께서 막 눈에 며칠 전에는 빨갛게 충혈이 돼서 어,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 모습들도 보고, 또 어쨌든 본인 머릿속에 있는 것을 여, 여타 다른 스태프들과 함께 협업을 해서 현실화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은 그런 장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지금 촬영을 해, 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좀 이 영상과 저의 그림이 도 무술 감독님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네요. 어쨌든 지금 계속 뭔가 슉, 팍, 뭐, 휙, 뭐 이런, 퍽, 뭐 이런 음, 의성어 의태어들을 기반으로 밖에 지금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고난이도 액션 장면을 찍고 있는데, 이제 그것들을 현실화시키고 있는 무감님이 조금 힘내시고 더 즐겁게 음, 좀 촬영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어, 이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감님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